대운과 삼재, 성주운이 같이 들어오면은 꼭 삼재풀이를 하라고 하죠. 예방을 하시고 운을 받아들여라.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같이 맞물려서 오는 띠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제가 하면서 제가 일러드릴 거예요.
네.
예. 융덕신당 최두령입니다.
짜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소띠 하반기 운세입니다.
예. 예. 자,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하반기 운세 소띠편입니다. 이번 시간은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 조급해하지 말고 계획했던 대로 진중하게 시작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타이틀을 잡아 보았고요.
네.
강한 자신감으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나가는 삼재예요, 소띠분들이. 아, 하반기 운세는 반가운 소식과 생각지 않게 일이 잘 풀릴 수 있는 운세입니다. 뜻하지 않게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해서 이십오 세 정축생 구십칠 년 나이별로 띠별 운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한 성격은 금물입니다. 과한 욕심이 화를 불러옵니다. 절약하세요. 하반기 운세는 금전운이 다소 하락입니다. 백 원을 벌면 백 원을 지키기 위해서 절약하시고 관리를 좀 하셔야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인연운, 애정운 상승 운기입니다.
그 애정운이랑 금전이 나간다 라고 하셨는데 이 말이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예, 예, 음.
여자친구가 생겨서 돈이 나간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laughs> 인연이 생겨서 돈 쓸 일이 많아서.
아,
예, 예. 인연은 애정운은 상승인데 금전은 자꾸 쓸 일이 있으니 백 원 벌면 백 원을 썼다면 백 원을 아끼려고 절약하고 조금 덜 쓰려고 노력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하면 안 되잖아. <laughs> 감사해야지.
네.
삼십칠 세 을축생 팔십오 년생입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삼재 나가는 삼 년 동안 삼재 환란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새로운 반가운 소식과 함께 변화된 좋은 운기가 밀려옵니다. 삼십칠 세이시면 뭐 스물일곱 인력 성준, 서른일곱의 성준, 대운이라고도 해요.
네.
칠자가 들어가는 해에 삼십칠, 사십칠, 오십칠 뭐 다 알고 계시죠. 어떻게 보시면은 실질적인 아주 좋은 성준입니다. 해서 반가운 소식, 새로운 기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변화가 올 것으로, 조짐이 올 것으로 보입니다.
대운과 삼재가 같이 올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대운과 삼재, 성주운이 같이 들어오면은 꼭 삼재풀이를 하라고 하죠. 예방을 하시고 운을 받아들여라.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같이 맞물려서 오는 띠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제가 하면서 제가 일러드릴 거예요.
네.
예, 사십구 세 계축생 칠십삼 년생입니다. 자, 악삼재의 징조가 상반기에서 감지되셨다면 음주 시비, 구설, 싸움수, 관재 조심하시고요.
아홉 수에 삼재까지 걸려 있어요. 삼재 여파가 있지만 복삼재도 있으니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어, 일이 풀리지 않은 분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사십구 세이면 올해 지금 나가는 삼재에다가 아홉 수에다가 사십 대의 끝자락에서 심적으로 마음적으로도 갈등이 많은 나이입니다. 그러면서 뜻대로 자기 스스로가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되다 보면 안 좋은 기운들이 자꾸 몸에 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두신다면 그런 관재들은 좀 피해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히려 막 삼재 아홉수다 하면서 막 자기한테 스트레스를 주면은 오히려 더 안 좋은 기운들을 불러들인다.
그쵸? 예, 과장님이 저보다 말을 더 잘하시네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자, 육십일 세 신축생 육십일 년생입니다. 투자라든지 사기, 금전의 손실 조심하세요. 아, 보이스피싱, 빛을 가장한 사기꾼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육십일 세이신 우리 신축생 조금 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칠십삼 세이신 기축생 사십구 년생입니다. 자, 마음의 불안정, 우울함이 다소 감지되나 주저 말고 상담치료 받으시고요. 어떤 심적으로 많이 좀 갈등이 오지 않을까 하반기 운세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하루를 즐겁고 긍정적인 행복함으로 채워주세요. 나 자신한테 자꾸 선물한다, 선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안 해봤던 것도 시도해보시고, 나 자신한테 선물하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맛있는 것도 드시고 옷도 사 입으시고 그런 거겠죠.
네.
조금만 더 참고 견디시면 삼재도 이제 끝났으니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 밝은 생각으로 하반기를 보내셨으면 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팔십오 세이신 정축생, 나가는 삼재이시니 어, 낙마수 조심하시고요.
네.
낙마수는 뭐 미끄러질 수, 다칠 수, 어, 조심하시고요. 비 오는 날 외출 금지하시고, 어, 건강한 하반기를 보내셔야지 되기 때문에 비 오는 날은 되도록이면 외출하시지 마시고요. 특히 시월달 감기 예방접종 필히하시고 또 몸에 좋은 음식 많이 드시고 우리 어르신분들 코로나 환절기 감기 예방하셔서 크고 작은 악재 막으시고, 또 그렇다고 해서 악재가 있다라는 것은 아니니 겁먹지 마시고요.
네. 네.
악재 없으시니 건강에 유의하셔서 건강한 하반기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고, 자, 소띠생분들은 나누고 베푸는 마음으로 신축년 하반기를 보내신다면 내가 베푼 것 이상으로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